안녕하세요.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오늘은 순수한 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우선 순수하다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적으로 잘 알지 못하는 순수함에 대해서, 즉 경험이 없는 순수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이성을 만날 때 약간 이런 얘기인가요?
네.
일단은 경력자를 뽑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나는 그거에 동감해. 이제 좀 미숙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다. 하지만 나는 이미 숙달이 돼 있기 때문에 숙달된 사람한테 이걸 하는 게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성적으로 이렇게 순수한 분들 있잖아. 우선은 그분들이 막 좋다? 안 좋다? 요건 아니야. 그냥 그걸로 인해서 뭔가 플러스 마이너스는 나한테는 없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나도 그런 분들을 만나봤거든.
음, 음, 음.
이거야. 뽀뽀를 했어. 그럼 뽀뽀를 하면은 씩 웃으면서 나 이거 처음 하는 거다? 이러고 막 순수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
아,
근데 그런 거 보면은 그게 진짜 귀여워.
귀엽다. 음,
그렇다고 뭐 순수한 사람만 좋아한다 뭐 이것도 아니고, 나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각자의 장점과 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
음. 그지, 그지. 근데 거의, 근데 보통 남자들은 소유욕이 있어가지고, 그 처음에 하는 그런 되게 선호할 수도 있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모든 남자들이 막 그거를 너무 선호하진 않지.
그치.
요즘 너무 프리하다 보니까.
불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드를 잘 못하니까.
그지, 그지. 그리고 경험이 없는 그런 순수함은 이제 내가 직접적으로 이제 친구로서 있었는데 대학교나 이런 데서 막 농담 얘기를 많이 하잖아. 술자리 가면. 그래서 막 관계에 대해서나 막 이렇게 스킨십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거기서 그 친구는 이제 얘기하지 않아. 그냥 되게 어떻게 하냐면 궁금해. 헉, 그래서? 그래서? 막 이런 게 있지.
모르는 세계니까.
그래, 모르는 세계니까. 그래서 되게 귀여워. 아, 되게 순수하다라는 게 느껴져.
귀여워, 맞아. 그럼 너는 굳이 골라야 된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어?
음. 굳이 고르자면 그래도 경험이 없는 사람을 선호할 것 같아. 왜냐하면 모든 게 나랑 처음이다 보니까 그게 이 사람한테 내가 애틋하다고 하는 게 느껴지겠지?
오, 좀 더 아껴주고 싶은 건가?
어, 그지, 그지. 아껴주고 싶고, 너무 그게 있겠지?
근데 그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 처음인 분들을 아껴주고 싶은 마음이 더 드는 건 맞아.
음, 음,
근데 만약에 이 처음이 아니신 분들도 아끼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아니야.
음. 아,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거는 뭔가 애초에 잘못된 관계인 거고, 그런 마음은 아니에요.
음.
근데 너는 처음 아니잖아. 자, 그럼 두 번째, 악의 없는 순수함인데, 너네가 생각하는 순수함의 기준은 무엇인지?
내 기준에서 악의가 없는 순수함은 뭔가 행동을 할 때 기대를 안 하는 거야. 기대에 대한 그런 느껴지는 게 전혀 없는 그런 게 약간 순수한 것 같아.
제가 느끼기로는 약간 리액션이 많은 사람, 리액션이 막 이렇게 무슨 말해도 아, 진짜? 대박 이런 반응을 하는 사람들이 약간 순수해 보이고, 그리고 웃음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막 와
가식적으로 리액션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로 진짜 믿는 거지 그냥.
음, 음. 어, 그지, 그지. 어, 남자들도 이거 구분할 수 있지. 구분할 수 있어.
그렇지. 약간 계속 보다 보면은 좀 느껴지지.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나는 돌이켜 보면은 순수한 사람들만 만났던 것 같아. 난 정말로 아닌 사람이랑 내가 잘 안 만나봐.
어. 맞아. 이게 무언가에 끌린다. 나도 근데 생각해보면 순수한 사람들만 만난 것 같아.
본인은 여자의 어떤 행동을 보고 순수하다고 느꼈었는지, 성적으로 순수한 거 말고.
음.
이제 뭐지? 남이 하는 말을 나는 올곧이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믿는 거야. 근데 내가 막, 아, 요번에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뭐 했어요. 아, 요번에 여기 인천까지 오는데 비행기 타고 왔는데 비행기가 사고 났더라고. 이런 식으로 장난쳤는데 너무 순수해 그걸 믿는 거야.
아,
비행기도 사고 날 수 있는 거야? 괜찮아? 이러면서.
착한 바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근데 그 모습이 바보보다는 약간 좀 순수해 보이니까 귀여운 거지.
나는 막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뭐 집에 뭐 집들이든 뭐든 이렇게 왔을 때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는 거 있잖아. 그냥 착한 거긴 한데 약간 그게 순수해 보여. 뭔가 그냥 사람을 좋아해 보이고 선해 보여서 순수해 보이는 거지.
아, 너 많이 받았어, 그래서?
약간 아니 난 안 받지 잘.
안 받았어.
남한테 잘 안 받아.
아, 방금 얘기했던 건 좀 이제 귀여운 순수함인데 이게 답답하다고 느끼는 순수함 그런 게 많았어요.
어.
막 뭐 핸드폰 사면은 뭐 제주도 뭐 2박 3일 여행권 뭐 무료 제공.
아,
근데 그게 알고 보면은 뭐 2박 3일 뭐 항공 해주지만은 호텔은 어디를 이용해야 되고 렌트카도 어디를 이용해야 되고 그걸로 하면은 실질적으로 가격이 비슷한 거지. 그냥 가는 거랑.
음.
근데 이거 막 받아가지고 와 이거 제주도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은 뭔가
약간 남 말에 잘 속는 그런 거.
잘 속는. 그러면은 야 그거 아니야 이거 하면 똑같아 이러면서 하나하나 알려주니까 좀 뭔가 그런 건 이제 답답한 순수함 조금은.
음. 내가 생각한 그 순수함이랑은 조금 다르다. 백치미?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 우리가 순수한 여자를 참 좋아하잖아.
아, 그지. 근데 그 댓글에서 달린 딱 그 요점이 이거야.
음, 음,
남자들은 순수한 남자 좋아하기 때문에 그 기준이 뭔가요?
음, 맞아.
이거거든? 이거를 우리가 딱 집어줘야 된단 말이야.
맞아, 맞아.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
봐봐. 순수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 뭘 해도 순수하다는 게 사람들이 딱 느껴져. 맞아요? That's right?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맞아.
오케이. 그럼 내 말이 틀린지 맞는지 계속 잡고 가자.
알았어.
자, 일단은 많이 웃으면 순수해 보여, 안 순수해 보여?
많이 웃는다는 것만으로 순수하다고는 볼 수 없어.
볼 수는 없지만 그게 그 동질감의 그 감정이 느껴지긴 하잖아.
그러니까 웃는 걸 막 <laughs> 이렇게 순수하게 웃는 거지.
아, 그지, 그지.
약간 천진난만한 느낌.
음.
이렇게 웃으면은 마음이 퓨어하다 해야 되나?
어, 필요하다.
약간 시골 사람들처럼, 시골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그러지 않잖아.
어, 그지, 그지. 어, 어, 어.
정이 많잖아.
음.
그런 순수함인 거지.
아, 그지, 그지.
어.
그런 순수함을 좋아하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왜냐면 그 순수한 사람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한 게 나도 모르게 느껴지더라, 마음이.
맞아, 맞아, 맞아.
어.
내가 순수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 그랬잖아.
음, 음, 음.
생각을 해보니까 공통점이 있는 게 애기나 동물 이런 아가들을 볼 때 약간 아, 약간 그 순간 모든 걱정이 없는 느낌?
음, 음. 음, 음. 아.
모든 아무 생각이 없는 느낌이야.
아.
딱 그것만 집중해. 아, 약간 이런 느낌.
맞아, 맞아. 그거, 그리고 이제 강아지 특히.
그치?
강아지들도 막 이렇게 혼잣말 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치, 그치.
왜 이렇게 예뻐? 너 어디서 왔니? 막 이런 것도 되게 순수해 보인다.
맞아, 맞아. 강아지한테 말 걸고 대답도 못하고.
어. 대답도 못하는데 얘기해가지고. 그 모습을 본 우리도 순간 클린해져.
그치? 그런 잠깐 잠깐일 때 천진난만한 느낌. 뭔가 그런, 이 사람은 뭔가 더럽혀지지 않았다고 표현해도 되나?
음. 아니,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돼?
<laughs> 그런 거.
<laughs> 세상의 때를 받지 않는 느낌.
아, 그런 느낌도 있지.
세상의 때라고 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도 때가 탔어.
음. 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 세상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나올 때, 아, 이 사람이 원래 순수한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
음.
근데 원래 사람 다 순수하대.
이게 마무리해볼까, 그러면?
마무리.
마무리해볼까? 솔직히 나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나쁜 사람은 없는데 나쁜 상황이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순수함을 좋아하다고 했지만 본연의 진짜 모습을 보여줬을 때 남자들은 진짜 순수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꾸민다 해도 그거를 사람은 알아차리더라고.
맞아.